강화향교는 인천광역시 유형문화재 제삼십사 호이다. 이 향교는 고려 인종 오 년에 내가면 고천리에서 창건되었다 전한다. 고종 십구 년 강화읍 갑곶리로 옮겼다가 고종 사십육 년 서도면 볼음도로 옮겼고 조선 인조 이 년에는 유수 심열이 송악산 기슭으로 옮겼으며 인조 칠 년에 유수 이안눌이 위패를 모시고 명륜당을 세우는 등 비로소 완전한 체제를 갖추어 학궁이라 하였다 한다. 현종 십사 년 유수 민시중이 남산골로 옮겼으나 영조 칠 년 유수 유척기가 지금의 위치로 옮겼다. 경내에는 중국의 오성과 우리나라 십팔 현의 위패를 모신 대성전과 강학하던 명륜당 및 내, 외삼문 등이 있고 동, 서문은 터만 남아있는데 현재의 건물들은 근래에 중수 또는 신축되었다.